보성의 아름다운 유산, 보성이 품은 보물, 보성 봉능리 석조 인왕상. 전국의 문화재들 중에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 보존되어 있는 경우가 있다. 보성군 조성면에도 그런 문화재가 한 점 있는데 바로 보성 봉능리 석조 인왕상이다. 인왕상은 사찰이나 불전의 문, 불상 등을 지키는 수문장의 역할을 하는 수호 수문신장인데 보성군 조성면에 봉능리 석조 인왕상 한 점이 있다. 보성 봉능리 석조 인왕상은 봉능리 청릉마을 저수지 둑 밑에 논두렁 아래쪽에 서 있는데 이 일대에서 옛 기와 조각과 탑의 몸체부 등이 흩어져 있는 것으로 보아 절터였던 것을 알 수 있다. 일반적인 인왕상은 석탑의 기단부에 돋을 새김, 즉 양각으로 새기는데 봉능리 석조 인왕상처럼 단독상으로 만들었다는 점은 드문 일이다. 봉능리 석조 인왕상의 전반적인 모습은 풍화작용으로 마모가 심해 자세히 보아야 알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화강암을 부드럽게 다듬어 전면만 조각하고 후면은 평평하게 처리했다. 봉능리 석조 인왕상의 상체를 살펴보면 머리엔 상투를 했고 눈은 부릅떴으며 팔은 오른손을 들어 권법 자세를 했다. 그리고 왼팔은 구부려 가볍게 허리춤에 대고 있는 모습이다. 봉능리 석조 인왕상의 조형 감각을 살펴보면 상체 가슴의 근육은 잘 살렸으나 균형이 맞지 않아 어색하고 무릎에서 다리까지는 근육이 없어 입체감은 다소 부족하다. 보성 봉능리 석조 인왕상의 조성 연대는 손을 통해 알 수 있다. 대부분의 인왕상이 손에 석장이나 방망이를 쥐는 것이 통례인데 보성 봉능리 석조 인왕상은 그런 통례를 지키지 않아 조성연대를 고려시대로 추정하고 있다.